안녕하세요. 오변입니다. 오변이 의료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업무들을 하지만 음, 다른 업무도 합니다. 연락주세요. 음, 요새 어, 이혼 사건도 하더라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이혼 사건 합니다. 잘해요. 그리고 정말 많이들 하세요. 이혼을. 사실 이혼이 흠이 되는 시대는 지났죠. 음, 가치 판단만 하실 게 아니라 각각이 행복해지는 게 중요해진 시대예요. 그래서 살다가 맞지 않으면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같이 붙어서 지지고 볶는 게 더 상처 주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혼이 가슴 아픈 이유, 아이 때문이죠. 음, 그래서 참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이가 있는 경우에 어, 이혼하실 때 미리 생각해 보시면 좋을 부분들 오늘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아이 양육권을 가지고 오고 싶으신가요? 그럼 평소에 잘하세요. 아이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직은 돌봄이 필요한 미성년자예요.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청소년이면 청소년 나름대로 정서적인 부분을 포함한 보살핌, 그것도 부모의 무한한 사랑을 전제로 한 양육이 필요합니다. 가끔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혼은 해야겠는데 상대방이 괘씸하고 못 믿어서 아이는 데려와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요. 대부분은 이혼을 목전에 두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혼 소장을 받으신 상태에서 오시기 때문에 그때는 드리지 못한 말씀이 있는데요. 아이를 데려오셔야겠으면 평소에 잘하세요. 평소에 시간을 많이 보내시고요. 아이와 둘이 혹은 아이가 여럿이면 상대방 배우자의 손을 빌리지 않고도 케어가 가능하게끔, 그리고 그 시간들이 어색하거나 아이들에게 고통이 되지 않게끔 잘하셔야 됩니다. 물론 부모님의 도움을 받거나 돌보미를 고용하는 방법 있습니다. 판사님께서 근데 사건 진행하실 때 그런 거 먼저 물어보지 않습니다. 아이를 혼자 데리고 있을 수 있나요? 어, 아이가 어린 경우라면 몇 시간까지 혼자 데리고 있으실 수 있나요? 어, 아이도 원하나요? 이런 거 물어봅니다. 이런 거 먼저 물어보세요. 특히 남자분들의 경우에 제가 남자분들 대리를 좀 하게 됐는데 그런 질문 받으면 되게 어색해 하시거나 막 감정만 앞세우면서 당연히 내 새끼니까 무조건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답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혼 소송이 길어지고 별거하시는 경우에 어, 중간에 아이를 어, 데리고 있지 않은 쪽이 어, 면접 교섭을 하는 경우가 생기죠. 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제대로 준비를 안 하시면요.
일주일에 한 몇 시간 정도 보기로 했는데 일주일에 하루 정도 아이가 비양육친과 보내는 시간을 거부하거나 아니면 큰 아이라면 스스로 의사표시를 해요. 싫다 이렇게. 물론 그러면 이제 양육친이 시켜서 그런 거라고 막 주장하고 흥분하고 막 그러시는데 어쨌든 아이의 의사표시를 먼저 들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 나중에 양육권에 불리하겠죠. 그러니까 이혼을 앞두고 계신다면 아이를 데려오고 싶으시면 평소에 잘하세요. 말하고 보니 이상하네. 아이에겐 원래 잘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혼을 앞두고 잘해줘야 한다니 좀 이상한데요. 어쨌든 이혼 시 양육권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둘째, 양육비 기준표는 예시입니다. 요새 그런 거 검색해 보시고 많이 오시던데 무슨 말이냐? 그 양육비 기준표가 뭐 하늘의 계시나 헌법 이런 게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주면 안 된다는 듯이 얘기하시는 분들, 또는 그걸로 애를 어떻게 키우냐고 더 받아야겠다는 분들 계시는데요. 양육비 기준표를 참고하되 양측의 소득을 참고하고요. 양육친인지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애 커가면서 소득이 많아질수록 양육비 더 부담하실 수도 있습니다. 중간에 변경 청구하시기도 해요. 비양육친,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지 않는 쪽에서 직접 키우는 쪽보다는 좀 더 많은 양육비를 부담하는 게 통상적입니다. 근데 요새 코로나 상황이잖아요. 경제적인 부분도 이혼 사유 중 하나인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요새 판사님들이 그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정도 액수면 지속적으로 지급이 가능하신가요? 지급이 가능하시긴 한가요? 이렇게. 무슨 말이냐? 많이씩 받아서 아이들에게 부족함 없이 해주면 완전 베스트죠. 좋죠. 근데 요새 경제 상황이 악화되신 분들이 많아서 이상적인 액수에만 집착하다가 상대방이 한두 번 준 후에 그냥 나중에는 없어서 못 준다는 식으로 나오면 현실적으로 양육이 더 어려워집니다. 아니, 그렇다고 해서 혹시라도 양육비 떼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그건 안 됩니다. 양육비 이행관리원이라는 공공기관도 따로 있고요. 양육비 안 내면 감치명령 내려옵니다. 안 낼 때마다 내려올 수도 있어요. 당연히 자식 위한 건데 내셔야 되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다만 받으시려는 쪽에서 계속 받을 수 있는지도 같이 생각하셔야지 무조건 많이 받겠다고 고집하시면 요새는 진짜 정말 먹고 죽을래도 없다. 그냥 확 죽어버리겠다 내지는 그냥 노숙하겠다, 장기를 팔겠다, 나 모르겠다, 배째라 하시는 분들이 생겨요. 어, 그러면 이혼이라는 게 중간에 조정이 한번 회부돼서 당사자 의사를 보기 마련인데 판사님들이 고려 안 하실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판사님들도 상대방 배우자한테 넌지시 물어보십니다. 원하시는 만큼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받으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 돈은 줘야 받는 겁니다. 법적인 권리 중요하죠. 근데 통장에 꽂혀야 내 돈이에요. 아시겠죠? 오변의 평소의 신념입니다. 셋째, 양육비는 아이에게 주는 돈입니다. 아, 물론 아이를 위해서 양육비를 쓰는 사람은 상대방 배우자죠. 오죽하면 살 맞대고 살다가 남보다 못한 사이로 되돌아가고 싶은 바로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이요. 근데 애가 있으면 그 사람을 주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절반은 내 유전자 받은 내 새끼잖아요. 그럼 내 새끼를 돌봐주는 사람이고요. 싫어도 잘 대해줘야 내가 안 볼 때 내 새끼한테도 잘하지 않겠어요. 내가 미우면 내 새끼도 밉겠지. 양육비를 상대방에게 주는 거라고 오해하시고 그렇게들 깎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또 제가 또 깎으면 또 잘 깎습니다. 손해배상금이나 뭐 양육비나 뭐든 돈을 잘 깎는 능력이 있더라고요. 요새 보니까. 어, 근데 깎으면서도 마음은 좀 그래요. 깎는 대신에 뭐 아이 앞으로 통장을 만들어서 아이가 나중에 필요할 때 뭐 따로 쓸 수 있게 하시겠다 뭐 이렇게 뭐 나름 저에게 이제 약속도 해주시고 하셔서 어 그래서 이제 깎아드리기는 하는데요. 아이 키우는 데는 당장 힘들고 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돈이 여유가 있을수록 아이 키우는데 덜 힘든 게 현실이에요. 제가 키워보니까 알잖아요. 양측 싸움에 따지고 보면 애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애 낳으셨잖아요. 저희 이제 딸이 아홉 살 됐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엄마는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나를 낳네. 그래서 제가 황당해서 어, 아빠한테 물어봤지. 아니 이제 물어봤다기보다 이제 아빠랑 상의를 했지. 그랬더니 아홉 살짜리가 뭐라고 하느냐. 그래도 나도 내 인생이 있는 건데 라고 하더라고요. 헐이죠. 그래, 내가 널 낳았으니까 네가 네 인생도 챙길 수 있는 건데 말이지 라고 생각만 했고요. 이제 따지고 보면 그게 애 관점에서 맞는 거죠. 애는 무슨 죄입니까? 이혼 소송에서 아이 얘기만 나오면 저도 마음이 아프고 판사님도 괜히 무거워지시고 양측 당사자, 뭐 양측 변호인 다 표정이 좀 어두워지고 그렇습니다. 아이는 무슨 죄입니까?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것만으로도 고통스럽고 불안할 거예요. 크도록 그 상처가 남아있기도 하잖아요.
그 아이를 위한 거니까 양육비는 양육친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받으시는 쪽도 그래요. 그게 내가 쓰려고 받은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를 부득이하게 이제 아이에게 준 만큼 아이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이라도 좀 다하기 위해서 그래서 받는 돈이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양측이 다 그런 생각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모를 것 같지만 다 알아요. 부모가 함께 있어서 행복할 수 없다는 거, 그렇다면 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웬만큼 크면 다 압니다. 이해해요. 너무 짠하지 않습니까? 그걸 이해한다고 하면 더 짠해. 그런 아이를 위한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당사자 간 주장 공방은 충분히 하시되 아이에 관한 부분은 아이의 관점에서 생각해 주세요. 이거는 이제 판사님들이 갈 때마다 당사자분들한테 꼭꼭 강조하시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아이를 두고 이혼할 때 생각해 보시면 좋은 부분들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오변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강요합니다. 감사합니다.